낮엔 더운데 밤에는 쌀쌀해. 배운 수어를 실제로 어떻게 사용하는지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한 수어 회화편 지금 보여드릴게요. 제주도로 여행 가려고 하는데 요즘 날씨 어때? 낮에는 더운데 밤에는 쌀쌀해. 낮에는 더운데 밤에는 쌀쌀해. 그렇구나. 알려줘서 고마워. 일교차가 큰 날에는 얇은 겉옷 하나 챙겨서 건강한 가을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 새로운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